정면 공격 혹은
끊임없는
안식의 날.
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
본질은 한결같지. 천천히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끝나지 않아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둥지에 몰려 발악하네.
괜찮습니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저울추가 내 흡 돌격.
전진 외엔 다른 선택. 내일을 위해!
전 건너가 고통이여 떠나라.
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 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일 뿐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, 빈 껍데기일 뿐. 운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우별을 태우리 서광을 내려주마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마땅한 고난입니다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죽을 각오로.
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. 내일을 위해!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전진 외엔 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허울뿐인 영혼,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